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 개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극한 보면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그래프 보고서 생각하면 됩니다. 뭐 굳이 이거 다 외울 필요 없고요. 그래프 우리가 알고 있으면 그래프 이용을 해서 생각하면 됩니다. 일단 지수함수 먼저 보겠습니다. 지수함수는 자, 밑이 에이엑스에서 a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가 중요하죠. 일보다 크면은 증가함수, 그다음에 영과 일 사이면 감소함수 이렇게 됩니다. 일보다 큰 경우에서 자, 일보다 클 때 x가 무한대로 가면은 당연히 무한대로 가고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이 값이 영으로 접근해 가죠. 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해갑니다. 그리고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x가 무한대로 가면은 이 값은 영으로 가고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플러스 무한대로 되겠죠. 자, 로그도 마찬가지입니다. 로그도 밑이 자, 일 기준입니다. 로그 a의 x. 그래서 밑이 일보다 크면은 증가함수, 그다음에 영과 일 사이면 감소함수. 그래서 일보다 큰 경우는 x가 무한대로 가면은 y값도 무한대로 가고요. X가 자, 영으로 접근을 해가면요. 저 우극한입니다. 영으로 접근을 해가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그리고 영과 일 사이일 때는 x가 무한대로 가면은 y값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요. X가 영으로 접근을 해가면 플러스 무한대로 갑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무리수 이와 자연 로그. 자, 일단 무리수 이 중요합니다. 자, 무리수예요. 숫자가 그 숫자입니다. 숫자인데 파이처럼 파이도 무리수죠. 딱 정해진 값이 있는 겁니다. 있는 건데 이제 유리수가 아니라 무리수이기 때문에 그냥 문자로 파이라고 표현한 거고요. 자, 이라는 값도 숫자예요. 정확한 값이 있는 건데 이것도 유리수가 아니라서 문자로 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자, 이를 어떻게 정의 내렸냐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분의 이거 전체에 x분의 일 제곱. 자, 얘를 자, 이로 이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이 값이. 그 형태를 보면은 x가 영으로 가면 여기 영으로 가죠. 그리고 영분의 일은 무한대로 갑니다. 그래서 모양이 이런 모양이에요. 일 플러스 영으로 가는 것분의 무한대고요. 자, 요 영과 무한대는 서로 역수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역수관계가 돼야지만이 요게 이가 돼요. 이게 정의가 되는 겁니다. 자, x가 만약에 무한대로 간다 그러면요. 일 플러스 x분의 일분의 x. 자, 이것도 영으로 가죠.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영, 요거는 무한대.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모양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요 식에서 예를 들어서 x를 이렇게 뭐 t분의 일로 치환해서 정리하면은 요 형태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내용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로 외우고 있는 게 좋아요.
일 플러스 영으로 가는 것분의 무한대고 서로 역수관계. 자, 예를 들면요. 자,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이엑스의 x분의 일 제곱. 자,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보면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이엑스분의 x분의 일 제곱. 자, 이걸 계산하라고 하면요. 아까 자, 일 플러스 영으로 갈 때, 자, 영으로 가고 무한대로 가는 건 맞는데 역수관계가 아니죠. 역수관계가 성립해야 돼요. 그럼 얘를 좀 조작을 해서 역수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 이엑스의 역수가 이엑스분의 일이죠. 자, 요거를 자, x분의 일을 이엑스분의 일로 이렇게 만드는 대신에 여기를 이렇게 만드는 대신에 요 없던 이가 생겼기 때문에 전체에 다시 제곱을 해줘야지 원래 식과 같은 식이 돼요. 그쵸? 자, 이렇게 바꾸고 나면 자, 여기 모양이 이제 일 플러스 영으로 가는 것뿐에 무한대고 서로 역수관계니까 요 부분이 x가 영으로 가면 이로 가는 거예요. 이. 그리고 제곱이 있으니까 이의 제곱. 결과적으로 이 값은 이의 제곱으로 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쉽게 하는 방법은요. 일단 형태가 일 플러스 영으로 가는 것뿐에 무한대로 간다고 치면은 요 계수들만 보면 돼요. 이, 이, 여기는 일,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죠. 이의 제곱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 밑에 것도요. 이것도 일 플러스 이엑스분의 일분의 삼엑스인데 이것도 영으로 가고 이것도 무한대로 가요. 근데 역수관계가 아직 안 만족하죠. 만족하려면 여기 이엑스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이엑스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엑스가 되려면 다시 여기 이분의 삼 제곱을 해줘야지 원래 문제와 같아져요. 그럼 이 안쪽 부분이 이가 되고요. 그래서 이의 이분의 삼 제곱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것도 보면은 계수만 보면은 자, 여기서 이분의 일이 있죠. 여기 삼이 있죠. 두 개 곱하면 이분의 삼. 결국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이 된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쉽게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 값이요. 이 값이 정해졌다고 했는데 대략적인 값이 이 값이 이겁니다. 이 점 칠일팔이 땡땡땡땡 쭉 가요. 대략적으로 이 값은 이 점 칠 한 이 정도가 됩니다. 대략적인 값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리수 이를 밑으로 하는 로그, 자, 로그 이의 x를 자연 로그라고 하고 간단히 엘엔엑스와 같이 나타낸다. 즉 엘엔엑스는 로그 이의 x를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그 중에서 밑에 이, 이것도 숫자입니다. 요거 x. 근데 이가 중요한 숫자이기 때문에 자주 쓰이기 때문에 요거를 간단하게 엘엔엑스 이렇게 표현하자라고 약속한 겁니다. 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분의 x분의 오제곱 값을 구하시오. 자, 여기 형태가 보면 일 더하기 x가 영으로 가면 영이죠. 그리고 영분의 오는 무한대로 갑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하고 상관이 있겠죠. 근데 이가 되기 위해서는 요 부분이 서로 뭐다? 역수가 돼야 됩니다. 역수. 그래서 요 문제가 좀 변형을 시켜보면요. 일 플러스 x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의 역수는 x분의 일이에요. x분의 일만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x분의 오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시 오제곱을 해줘야지만이 원래식과 같은 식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극한을 보내면요. 자, 요 안에 값이 이로 가고요. 이거의 오제곱이니까 이의 오제곱. 답이 오 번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좀 빨리 하는 방법은 그냥 계수만 곱하면 된다 그랬죠? 여기 일이고 곱하기 오니까 일 곱하기 오는 오. 그래서 이의 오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자, 이의 정의를 이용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극한. a가 영보다 크고 a가 일이 아닐 때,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의 일 플러스 x는 일이다 그랬습니다. 자, 이거 보면요. 이거 x분의 일인데 제가 이렇게 앞에 x분의 일 곱하기 ln의 일 플러스 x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로그의, 그 로그입니다. ln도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x분의 일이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기로. 그래서 ln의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이 되고요. 자, 요 부분이 자, 이의 정의입니다. x가 영으로 가면 요 값이 이로 가죠. 그래서 ln 이. 자, ln이라는 게 밑이 이인 거죠. 로그 이의 이니까 이 값이 일. 그래서 결과적으로 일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x가 영으로 갈 때 x와 ln의 일 플러스 x는 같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비율이 일 나왔죠. 일 나왔다는 거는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으로 갈 때 x와 어느 같다? ln의 일 플러스 x는 거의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삼 번 먼저 보면요. 자, 요거는 이제 ln이 아니라 밑이 로그 a죠. 자, 요거인 경우는 요거 밑변환 공식을 써볼게요. 자, 밑변환 공식을 써서 자, 로그 밑을 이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로그 이의 a분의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죠. 근데 자, 요게 ln a입니다. 자, ln a분의 ln의 일 플러스 x 이렇게 바뀌어요. 이 분자가. 그리고 나누기 x니까 여기다가 x를 이렇게 곱해주면 문제하고 똑같겠죠. 이렇게 곱하기 x.
그럼 여기서 요거 일 번에서 x분의 ln의 일 플러스 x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 값이 근데 일로 갔죠? 극한을 보내면 일 가고 ln a분의 일만 남아서 여기 ln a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볼 때 자연 로그인 경우 그때는 일이고요. 여기가 자연 로그가 아니라 밑이 이렇게 a인 경우는 ln a분의 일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분모에 ln a가 생긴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보겠습니다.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의 x제곱 빼기 일은 일이다. 자, 이것도 보면요. 이걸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의 x제곱 빼기 일, 이거의 극한값인데요. 여기서 제가 이의 x제곱 빼기 일을 이렇게 t로 치환해 볼게요. T로 치환해 보면은 이의 x제곱은 넘어가면 t 플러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x는, 자, 이거 로그의 정의입니다. 밑이 일로 가면서 로그 이의 t 플러스 일, 즉 이거는 ln이죠. ln의 t 플러스 일이 돼요. x값이. 그럼 얘를 치환한 형태로 써보면요. limit, 자, x가 영으로 가면요. x가 영으로 가면 이의 영제곱 빼기 일은 영이죠. t도 영으로 갑니다. t도 영으로 가고요. x값은 ln의 t 플러스 일. 그리고 분자는 그냥 t죠. 이렇게. 근데 이 모양이 요거하고 똑같아요. 분자 분모 바뀌었는데 어차피 이 값이 일이면은 역수취해도 일이죠. 이 모양이 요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값도 뭐다? 일이다. 그래서 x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도 일. 그래서 아까 제가 요거 같다고 했잖아요. 자, 여기 추가시키면 이의 x제곱 빼기 일도 x가 영으로 갈 때는 같은 겁니다. 자, 나중에 똑같은 게 이제 사인 배우면은 사인 코사인, 사인 x도 영으로 갈 때 같아지고요. 탄젠트 x도 영으로 가면 같아져요. 영으로 갈 때는 요거 다섯 개가 다 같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에 자, 이거 밑이 이인 경우는 일인데 밑이 이가 아니라 a인 경우는 마찬가지로 해, 유도를 해보면 ln a가 생겨요. 그래서 어떻게 외우시면 되냐면 로그는 자, 분모에 ln a가 생기고 이 지수 형태는 분자에 ln a가 생긴다. 그리고 뭐 자연 로그일 때 그때는 다 일, 일이다. 관련된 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칠 엑스분의 이의 x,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제가 영으로 갈 때 거의 같은 게 x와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이 같다고 했죠. 그 다음에 ln의 일 플러스 x.
자, 이것들이 다 같습니다. 영으로 갈 때 거의 다 같아집니다. 이걸 이용하면요, 여기가 지금 여기는 사 엑스, 자, 이에 사 엑스 제곱 빼기 일이죠. 그럼 이 사 엑스 제곱이 여기도 똑같이 이 사 엑스와 같아져야 돼요. 이렇게 같아져야지만이, 그래야지 예를 들어서 요 값이 우리 일이 되는 겁니다. 요 값이 이제 일이 되는 건데, 문제는 칠 엑스죠. 칠 엑스면은 여기 곱하기 사분의 칠이 이렇게 있어야지 원래 문제와 같아지죠. 사분의 칠이니까 이거 바깥으로 빼면은 사분의 칠분의 일이니까 칠분의 사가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limit 지금 x가 영으로 갑니다. 영으로 가면은 자, 여기가 똑같죠. 사 엑스, 사 엑스 똑같아야지만이 이 전체 값이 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곱하기 칠분의 사니까 칠분의 사에서 답은 칠분의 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결과적으로 보면요. 요 x의 계수 있죠? 칠하고 요 x의 계수 사. 요거만 보면 칠분의 사가 결국은 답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x의 계수 비율만 보고 답을 찾아내도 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이거 영으로 갈 때 다 같다고 했죠? 그냥 동급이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용어입니다. 자, 이렇게 동급일 때는요, x의 계수 비율만 보면 답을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그러면 요거는 x가 영으로 갈 때 요거하고 삼 엑스하고 거의 같아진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분모가 칠 엑스, 분자가 그냥 사 엑스하고 같아지는 겁니다. 칠분의 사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삼 엑스분의 엘엔의 일 플러스 사 엑스. 이것도 x와 ln 일 플러스 x가 제가 동급이라고 했죠? 이런 경우 계수만 보면 됩니다. 비율만. 삼분의 사니까 답은 삼분의 사. 이렇게. 뭐 증명하려면 아까 이거 한 것처럼요. 사 엑스면 여기 똑같이 사 엑스 만들어줘야 돼요. 보면은 엘엔의 일 플러스 사 엑스. 여기도 사 엑스가 돼야지 이 아까 이거 관계 정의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삼 엑스니까 곱하기 삼분의 사를 해줘야지 원래 문제와 똑같죠. 이렇게 해주면은 똑같기 때문에 자, 요 값이 일로 가고 곱하기 삼분의 사니까 답은 삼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다음 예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ln 일 플러스 삼 엑스분의 이의 육 엑스 제곱 빼기 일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것도요. 자, x 이 엑스 제곱 빼기 일 ln의 일 플러스 x. 제가 이거 뭐 동급이라고 했죠. 꼭 이렇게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도 동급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그대로 비교해줘도 돼요. 예를 들어 이의 x제곱 빼기 일분의 ln의 일 플러스 x. 자, 이것도 극한을 보내면은 limit, 자, x가 영으로 가면 이 값도 일인 겁니다.
뭐 증명을 해주려면 맨 처음 보여준 게 이 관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거를 x분의 ln 일 플러스 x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 x 쓰고요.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이 모양을 이렇게 나눠가지고 아, 이것도 일로 가고 이것도 일로 가니까 결국은 일이다. 이렇게 보여도 되지만은 어차피 다 관계가 똑같다 그랬죠? 동급이기 때문에 이 상태 그대로 봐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계수가 다르면은 계수의 비율만 봐도 돼요. 그래서 이 문제 보면은 자, ln 일 플러스 x 모양이고 이 엑스제곱 빼기 일 모양이죠. 계수만 여기가 삼이고 여기 육입니다. 답은 결국은 삼분의 육이 돼서 이 이렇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굳이 뭐 얘를 이용해서 증명을 한다 하면은 모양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지금 여기가 이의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그럼 x가 있으면은 이 모양인데 계수까지 맞춰주면 육 엑스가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그리고 ln의 일 플러스 삼 엑스면은 여기도 삼 엑스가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약분되고 나면 이가 분모에 생겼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줘야지 원래 문제와 같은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육 엑스, 육 엑스 같으니까 이 값은 일로 가고요. 삼 엑스, 삼 엑스 같으니까 이 값도 일. 뭐 요 맨 처음 관계는 역수 관계로 주어졌지만 어차피 일은 역수치도 일이기 때문에 이것도 일입니다. 곱하기 이니까 답은 이. 이런 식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자, 에프엑스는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고요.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자, 이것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상수 a의 값은 그랬습니다. 자, 지금 보면요. 영을 기준으로 나눠놨죠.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는 전 구간에서 연속입니다. 영보다 작을 때는 분수로 만들어 놨는데요. 이 분수인 경우는 분모가 영인 경우가 아니면 다 연속이에요. 영보다 작기 때문에 영은 아니죠. 일 차 함수니까 연속이고 이것도 지수함수도 연속입니다. 연속인 함수끼리 나누면 연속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 연속입니다. 그러면 전 구간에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 영으로 나눠놨기 때문에 영에서만 연속인지 확인해주면 돼요. 자, 우리가 자, 영에서 연속인지 확인하려면 영에서의 함수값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의 극한값, 자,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자, 여기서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함수값과 우극한은 여기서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영으로 접근을 해보면 또는 영을 집어넣으면은 이, 함수값과 우극한은 이가 나오고요. 좌극한은 이쪽에 대입합니다. 그럼 이쪽에 극한값이 이가 나와야 돼요. limit 자, x가 영으로 갈 때 좌극한입니다. 삼 엑스분의 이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 값이 함수값 이와 같아야 돼요. 자, 요 극한값은 계수 비율만 보면 된다 그랬죠? 삼분의 a입니다. 삼분의 a가 이.
따라서 a 값은 육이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 육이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 지수함수의 도함수 y는 이의 x제곱이 있을 때 자, y를 미분하면요, 그대로 이의 x제곱이 됩니다. 자, 이거 한번 보이면요, 우리 f prime x 도함수 정의가요, limit, 자, 이거 외운 겁니다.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빼기 fx 이렇게 돼요. 자, 이게 도함수 정의입니다. 자, 여기에 이 함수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에프엑스가 이의 x제곱으로 보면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이 f 함수가 지금 이의 x제곱입니다. x 위치에 x 플러스 h가 들어가면 돼요. 이의 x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는 이의 x제곱. 그러면 이거 분자를요, 이의 x제곱으로 묶어주세요. 묶어주면은 이의 h제곱 빼기 일이 되겠죠. 분모는 h. 자, limit h가 영으로 갑니다. 그럼 요 x는 h하고 상관없죠? 그래서 요 앞으로 이렇게 끄집어 낼 수가 있고요. 자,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의 h제곱 빼기 일. 자, 극한 문제 풀었죠, 우리? 보통 이제 x로 많이 풀었죠, 이렇게. H라도 똑같은 겁니다. 요 값이 일로 가기 때문에 자, 요 값이 일로 가요. 그럼 일 곱하기 이의 x제곱이니까 이의 x제곱. 따라서 도함수가 이의 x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미분했는데 그대로 나오죠? 이의 x제곱은 미분을 해도 그대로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밑이 이제 이가 아니라 이렇게 a인 경우, a인 경우는 자, 미분을 해주면 일단 에이엑스제곱은 그대로 나와요. 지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자기 모양이 그대로 나오고 밑이 이가 아니라 다른 a인 경우는 엘엔 a가 곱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 이의, 자, 이의 x제곱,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얘를 미분하면요, 요 미분해도 그대로니까 그대로 이의 이엑스제곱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여기 이의 x제곱이 있어요. 이렇게. 자, 얘를 미분하면요, 일단 지수 형태 이거 모양 그대로 나와요. 그대로 나오고 밑이 자, 이 이가 아니라 다른 거인 경우는 엘엔의 요거 이, 요게 더 곱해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로그 함수의 도함수 자, y는 엘엔엑스가 있을 때요. 자, 얘를 미분하면은 x분의 일. 그러니까 로그는 보통 미분하면 역수된다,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시면 돼요. 이것도 한번 보면은 아까 정의 똑같습니다. 여기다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요 x 자리에 x 플러스 h가 들어가는 거예요. ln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lnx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 분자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ln에, 자, 이거 나누기 이거 되겠죠? 자, x 플러스 h를 x로 나누면은 일 더하기 x분의 h가 되고요. 나누기 h인데 이건 h를 앞으로 이렇게 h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겠죠? 자, 쓰고 로그기 때문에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h분의 일을 이렇게 위로 올릴 수가 있어요. Ln의 일 플러스 x분의 h의 h분의 일. 그리고 limit, 자, h가 영으로 가는 겁니다. 자, h 기준이에요. 자, 이거를 제가 x분의 일 곱하기 h라고 쓸게요. 여기가 x분의 일 곱하기 h. 그러니까 h의 계수가 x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일 더하기 영으로 가는 것분에 무한대로 가죠. 그래서 이의 정의랑 상관이 있는데 이거 두 개가 역수관계가 된다 그랬죠. x분의 h니까 여기는 h분의 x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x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대신에 이거 전체, 자, 여기입니다. 여기에 x분의 일 제곱을 해야지 원래 식과 똑같이 되겠죠. 이걸 지금 제가 x로 바꾼 대신에 전체에 x분의 일 제곱을 또 해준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이가 되겠죠. 이. 그래서 ln 이의 x분의 일 제곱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로그 성질에서 x분의 일 앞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ln의 이인데 ln 이 값은 일이죠. 그래서 x분의 일이 나옵니다. lnx를 미분하면 x분의 일 이렇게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이, 자, 로그 a인 경우, 이가 아니라, 요 이가 아니라 a인 경우, a인 경우는 마찬가지로 미분하면 x분의 일 이렇게 나오고요. 나오고, 자, lna가 분모에 생깁니다. 분모. 자, 아까 지수는요, 이렇게 밑이 a인 경우 lna가 분자에 생겼죠. 로그는 lna가 분모에 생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자, y는 삼분의 lnx, 얘를 미분하면요, 자, x, lnx 미분하면 x분의 일 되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이거 미분한 거 x분의 일, 즉 삼엑스분의 일이 되고요. Y는 로그 삼의 x, 자, 얘를 미분하면요, 미분하면 일단 역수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 밑이 이가 아니라 다른 숫자인 경우는 ln 그 숫자 삼이 더 곱해집니다. 그래서 x ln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칠 곱하기 이의 엑스제곱에 대하여 f prime 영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우리가 이의 엑스제곱, 자, 얘를 미분하면 그대로 된다 그랬죠. 자, 그리고 이 함수가요, 지금 곱으로 이루어졌어요. 곱으로. 자, 예를 들어 f 곱하기 g가 있을 때 얘를 미분하면은 곱의 미분입니다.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그대로 쓰고요. 앞에 거 그대로에 뒤에 거 미분. 자, 이게 곱의 미분 공식이죠. 요 식을 미분을 해보면, 자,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그대로. 자, 앞에 거 미분하면 요거 이 되겠죠. 사라지고 이 그리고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에 앞에 거 그대로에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그대로는 이엑스 플러스 칠이 되고요. 자, 뒤에 거 미분하면 이거 미분하면 그대로 이엑스 제곱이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영을 대입하면 되겠네요. 자, 영 대입하면 이의 영제곱은 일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 곱하기 일, 이가 되고요. 여기도 이의 영제곱은 일이죠. 일이고 이거 영 대입하면은 칠만 나오네요. 칠 곱하기 일은 칠. 더하면은 구. 답은 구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로그 삼의 x에 대하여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삼 플러스 h 빼기 에프 삼 마이너스 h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 모양이요. 이게 미분계수. 지금 영으로 갈 때 여기 삼이 나오니까 f prime 삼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변형시키는 방법이 두 가지를 다 보여드릴 텐데, 먼저 좀 빨리 하는 방법은 이게 x 증가량을 결정하고 이게 y 증가량을 결정을 해요. 그래서 x 증가량이 지금 h만큼 변하죠. 변할 때 여기 보면은 y 증가량이, 자, 여기서 뺐기 때문에 마이너스 h부터 h까지 변한 겁니다. 그래서 요 값에서 변화량을 구할 때는 얘를 빼면 돼요. h에서 마이너스 h를 빼주면은 자, h 플러스 h, 결국은 h분의 이에이치, 즉 이가 나왔죠. 이가 나왔다는 거는 이 변화량의 두 배, 즉 f prime 삼의 두 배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x가 변할 때 이 여기는 y의 변화량이 두 배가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결국은 요거의 두 배 돼서 이의 f prime 삼과 같은 의미이다. 자, 이런 식으로 알면 좀 빨리 알 수 있고요. 자, 일반적으로 증명하려면 이 미분계수 모양을 정확히 만들어줘야 돼요. 자, 앞에 limit 이렇게 다 있고요. h분의 f의 삼 플러스 h죠. 그러니까 미분계수 모양이 되려면 마이너스 에프 삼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없던 마이너스 에프 삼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더하기 에프 삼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 식이 이렇게 있죠.
자, 요 뒤에 식을요, 제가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자, 이거 먼저 써줄게요. 여기 중괄호로 칠까요? 그러면은 f의 삼 마이너스 h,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냈으니까 마이너스 에프 삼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거 모양으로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눠보면 이렇게 요 앞부분은 h분의 f 삼 플러스 h 빼기 에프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있고, 자, h분의 f의 삼 마이너스 h 마이너스 에프 삼. 자, 요건 미분계수 모양이 됐는데 요건 아직 안 됐어요. 왜냐면 h가 앞에 마이너스 있죠. 요거하고 이거 똑같아야 돼요. 그래도 마이너스 h로 만들려면 요거 부호를 바꿔주면 되겠죠. 플러스로 되면서 이렇게 마이너스. 그럼 요게 같기 때문에 요 전체가 의미하는 게 f prime 삼이 되고요. 자, 더하기 이것도 마이너스 h 마이너스 h 같기 때문에 요게 의미하는 게 또 마찬가지로 f prime 삼. 결국은 두 배의 f prime 삼이 되는 겁니다. 이거 같은 거죠. 근데 나올 때마다 이거 다 바꾸기 좀 귀찮거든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요 원래 이 미분계수에 우리가 정의를 정확히 알면은 이런 식으로 미분계수의 몇 배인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또 문제가 지금 이제 얘를 구하는 거고요. 그러면 얘를 미분해야 되는데, 자, 우리가 이제 로그죠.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자, 로그는 기본적으로 미분하면 역수가 됩니다. 역수가 되고, 여기가 엘엔이 아니라 밑이 다른 숫자인 경우, 이런 경우 미분하면 일단 역수가 되는데, 자, 분모에 엘엔에이가 더 붙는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요, 미분을 해주면 일단 x분의 일이 되고, 밑이 삼이죠. 삼이기 때문에 엘엔 삼이 더 이렇게 분모에 붙습니다. 그래서 미분해서 삼을 대입하면 f prime 삼 값은 삼 엘엔 삼분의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최종 이 목표가 이거였죠. 두 배의 f prime 삼이었죠. 그래서 이거 두 배 해주면 삼 엘엔 삼분의 이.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